사람들이 참 그래요. 정치가 왜 이렇게 살벌하지?
음,
그리고 왜 이렇게 싸우지? 맨날. 그러면서 정치를 욕하고 또 그런 일을 하는 정치인들을 도매금으로 그러니까 이제 매도하는 그런 논리도 되게 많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이제 그게 안 그래도 된 것 같으면 왜 그러겠어요? 그게 본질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. 이 정치가 뭐냐 하면 보면 전쟁을 문명화해 놓은 게 정치예요. 역사 기록이 시작된 이후를 보면 첫 기록이 나왔을 때부터 맨 그 얘기예요.
그렇지.
음,
맞아요.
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죽이고 한쪽이 잡으면 나머지를 싹 죽이고, 그 권력을 차지하는 과정에서도 무기를 동원하고 상대방을 말살하는 방식으로 해왔어요, 인간이.
네.
그게 너무 불안하고 너무 끔찍하고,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좀 덜 살벌하게 만들 수 없을까? 그렇게 해서 점차적으로 변화시켜 온 게 지금처럼 총칼을 안 들고 말로 하고, 그다음에 총을 쏘지 않고 표를 던지고, 우리가 쟤들을 해코지하면 안 돼.
음, 음,
그래야 쟤들이 이겼을 때 우리를 해코지하지 않을 거야. 이런 믿음을 기반으로 해서 요 선거제도로 온 거라고요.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아무리 문명화돼 있다 그래도 전쟁은 전쟁이거든.
그렇죠.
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진영으로 딱 나뉘어지고 나면 뭐만 믿냐 하면 상대방을 해코지할 수 있는 정보만 믿는 거예요.
전쟁이니까.
네, 전쟁이니까.
어, 그렇지.
그래서 저는 이걸 받아들여야 된다고 봐요. 이 싸움, 때로는 진흙탕 개싸움이라고 말하는 정도의 그런 싸움이 불가피한 거다.
음,
우리의 과제는 저 싸움을 없애는 게 아니고 저 싸움을 더 문명화하는 거다.
네.
예, 어,
생각해보면 지금은 정말 평화의 시대잖아요.
그럼요.
중세 시대를 생각해보면 지금은 굉장히 평화로운 시대에서 잘 싸우고 있는 중인 거죠.
예, 이 정도면 아니 의사당에서 칼질하고 안 하잖아요. 그것만 해도 그 전에 뭐 최루탄도 날고 뭐 주먹도 날아가고 뭐 집기도 던지고 이랬던 적도 있지만, 그러면 이거를 아, 왜 싸워 시끄럽게 이래버리면 민주주의 망하는 거예요.
그렇죠.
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싸워야죠.
그러니까 일정 부분.